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니지엠의 PVP 전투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소개됐지만 저만의 시점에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VP 스토리를 누적하여 제공하는 PVP book과 캐릭터 사망 후 소멸된 아이템을 복구하는 아이템 복구 시스템을 통해 신속하고 박진감 넘치는 전투 경험을 제공한다고 되어 있네요. 리니지 원과 다른 점은 PVP book이 생겼다는 것과 경험치 복구뿐 아니라 아이템 복구까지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킬플레이어의 화면을 보겠습니다. 킬플레이어인 군터는 벌써 카오 상태이네요. 구문룡과의 전투에서 가뿐히 승리합니다. 메뉴에서 PVP book을 볼까요? 내 캐릭터의 전, 상세한 전투 기록을 확인하고 전투 결과에 따라 상대방을 도발하거나 바로 복사할 수 있는 이동 편의를 제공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PVP book의 화면을 보면 PVP 기록이 좌측에 있습니다. 발생 시간, 결과, 대상, 혈맹까지 확인이 됩니다. 여기에선 구문용 캐릭이 혈맹이 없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원래는 있어야 정상이겠죠. 그리고 우측엔 결과의 순위가 나오게 됩니다. 이후 확인할 데스플레이어인 구문용 캐릭과 동일한 것으로 보아서 서버 내 PVP 순위를 확인한 곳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PVP 기록의 캐릭을 클릭하면 전투에서의 상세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도발하기의 아이콘인 해골 아이콘이 나오게 되는데요. 해골 아이콘 우측에 작은 파란 박스는 페이스북 마크입니다. 페이스북 마크가 있는 것으로 보아서 페이스북으로 해당 전투에 대한 내용도 공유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투에 패배한 캐릭터와 해당 캐릭터의 소속 혈맹원들에게 굴욕적인 도발 메시지를 노출하게 됩니다. 도발 시간은 전투가 끝나고 한 시간 동안 가능합니다. 도발 비용은 천 아덴입니다. 저렴한 만큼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네요. 군타님이 구문룡님보다 강함을 증명하였습니다. 라고 해당 캐릭과 혈맹원들에게 문구가 나타납니다. 혈맹의 이름은 노출되지 않습니다만 혈맹 간의 전쟁으로 발전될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데스플레이어인 구문룡의 화면을 보겠습니다. 회복의 신녀에서 경험치와 아이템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데스플레이어가 복구를 하게 된다면 킬플레이어에게 아데나가 자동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섭 초반 또는 그 이후에도 각종 피케이가 넘쳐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리니지와 같이 라우플 수치에 따라 아이템의 손실 정도에 대해서는 공개가 되지 않았으나 데스플레이어인 구문룡은 내추럴 상태인 수치가 영으로 사망을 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복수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피브이피 북을 열어볼까요? 해골 모양의 사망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정보를 확인해보면 복사기 버튼이 있습니다. 상대 캐릭터가 접속되어 있는 상태에서만 가능하고요. 도발과 마찬가지로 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 금액 역시 천 아데나로 저렴합니다. 카오인 군터가 보이네요. 사냥 중 피관리를 못하고 방심했다간 한순간 죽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복수하기의 경우 상대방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 결혼반지 등을 이용하여 피케이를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네요. 모든 조건에서 복수하기 버튼을 이용할 수 있을지, 아니면 투망이나 인비지 등을 사용할 경우에는 버튼을 사용할 수 없을지에 대한 여부도 많은 관심이 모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에 대해서는 게임이 오픈된 후에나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니지엠의 피브이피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